돌연 하차를 선언한 공찬식에 대해 이야기 해보려 합니다. 진짜가 나타났다. 제작진은 공식 입장을 내고 공찬식 역의 배우 홍요섭이 13일 방송되는 15회를 끝으로 진짜가 나타났다에서 완전히 하차한다고 밝혔는데요. 홍요섭 배우는 개인 일신상의 사유로 제작진과 충분한 상의 끝에 하차를 결정했다며 같은 배역은 배우 선우 재덕이 맡으면서 새롭게 합류할 예정인 첫 녹화는 5월 4일입니다. 5월 20일 방송되는 17회부터 공찬식 역으로 출연하기에 다소 혼란이 올 것 같은데요. 진짜가 나타났다 관계자는 극중 공찬식이 출장을 가는 형식으로 극본을 새롭게 쓸 예정이라 홍요섭의 하차, 선우 재덕의 합류로 혼란을 겪을 시청자들을 배려하겠다고 덧붙여 말했습니다. 배우 홍요섭은 진짜가 나타났다를 사랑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의 너른 양해를 부탁드린다며 더욱 재미있고 따뜻한 작품으로 찾아뵙겠다고 인터뷰를 마쳤는데요. 앞서 배우 곽시양이 진짜가 나타났다에 출연할 예정이었지만 영화 스케줄로 인해 부득이하게 하차하게 됐다고 밝힌 바 있죠. 더군다나 산부인과 난임 의사 공태경 역으로 남자 주인공 역할로 출연 예정이었는데요. 영화 필사의 추적 등 일정 문제로 촬영 스케줄을 계속해서 조율해왔지만 드라마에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 원만히 협의해 하차를 결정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공태경에 이어 공찬식까지 배우가 바뀌면서 숨겨진 비밀이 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공찬식은 은금실의 친아들이 아니라는 장세진의 말에 충격받아서 집을 떠난다고 한 후 은금실이 유전자 검사를 통해 친아들이 맞다고 그동안 공태경과 이인옥에게 막대한 것에 대한 진심 어린 사과를 할 것 같습니다. 이인옥과 공태경은 물론 오연두에게까지 막말하며 막대하는 은금실은 시청자분들의 분노지수를 한껏 높이는데요. 이 집 며느리로 인정받으려면 국거리용 멸치로 멸치전을 부치는 강철 멘탈을 가지고 있어야 하잖아요. 저 집 식구들 제정신이냐며 참 피곤하게 사는 할머니 은금실이 꼴도 보기 싫다는 분들 참 많으시더라고요. 누가 요즘 전 부치는 걸 가르치냐며 드라마 제목처럼 진짜 오연두가 싸하고 경직된 집안 분위기를 확 바꿀 것 같은데요. 공태경 입장에서는 피부치라고는 이인옥밖에 없어서 완전히 아웃사이더를 자청하며 그동안 이 집안 제사 날짜도 몰랐던 거잖아요. 오연두에게 괜히 가족들과 엮이지 말라며 이 집안에 신경 끄고 최대한 사람들을 멀리하라고 부탁했지만 밝고 명랑한 캔디 같은 캐릭터인 오연두가 당하고만 있을 성격이 아니잖아요. 오히려 공태경을 무시하는 식구들에게 크게 한방 먹였으면 먹였지 절대 억울하게 숨죽여 지내고 있지 않을 것이기에 염수정과 공천명 장남내외부터 이혼 사건으로 난리친 공지명까지 오연두의 매운맛에 단단히 당해야죠. 염수정은 이 집에서 이렇게 무시당하고 살 수 없다며 저 꼴들 안 보게 분가할까 했는데 자의가 아닌 타의로 쫓겨났으면 좋겠네요.
진짜를 품어 먹덧을 하는 오연두를 위해 붕어빵을 만들어주는 공태경의 sweet한 모습이, 피곤하지만 오연두와 같이 있어주는 공태경의 진심을 보면서 한 주를 버티신다는 시청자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공찬식이 장기 출장을 떠날 때 빌런 장세진도 함께 공항으로 떠나면서 미국 지사로 영영 사라졌으면 참 좋겠어요. 오연두와 공태경이 행복하고 달달한 신혼생활을 알콩달콩 짜릿하게 보여주길 기대합니다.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